お友達が悪いことをしているところを見てしまいました。どうしますか？
上から飛び乗ってやっつけて臭い飯食わせます。
うん、そこは見なかったことにしとけ。
わあ、臭い飯だ。
夜、夜。あった。夜ブライヤー、にじゅうななさい。最近気が緩んで。
チーチー、アーニャの長さ判明した。
お。
お、誰？
他のお客さん。
あー、アーニャ、母いなくて寂しい。
どうした急に。
母の存在恋しい。
我慢だ。黄昏。
안녕하세요. 봉누도 보고 유입됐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그 봉누도 유입은 그건가? 요즘 불법 체인점에서 <laughs> 오는 건가? 불법 체인점 보고 오는 사람들이 요즘 유튜브 유입이 많던. 아! 아 그래 맞다. 이거 하나 스포해줄게. 그 조만간에 본점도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본점도 정규 영업을 아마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 아니야. 불법 체인점 분을 데려오진 않았어. 이게 아무래도 그러니까 불법 체인점 하시는 분은 사실 영상 편집이 본업이 아니시잖아. 그래서 내가 데려오기가 좀 뭐시기 해. 그리고 어차피 나는 다 건바이건이라 가지고 그것 때문에 데려오는 건 못했고 편집이 본업이신 분을 한 명 낚아채웠어요. 목표는 일주일에 두 개 정도 업로드하는 게 목표고요. 간간히 쇼츠도 같이 올라갈 예정입니다. 독점보단 상호 간의 경쟁이 좋지. 본점 대 체인점. 가슴이 웅장해진다. 우리 불법 체인점 분을 모셔오기에는 뭔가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. 왜냐면 돈을 많이 못 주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런 걱정도 있어. 이제부터 취미가 아니라 일로 하세요. 이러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. 맞아. 근데 나 그것도 있어. 내가 컨펌을 진짜 개깐깐하게 봐가지고 내가 데려올 수가 없어. <laughs> 근데 나는 그 우리 불법 체인점한테는 항상 좀 고마운 게 그 빙구단 중에 봉누도 때부터 온 빙구단이 많잖아. 그래서 봉누도 영상 편집본을 기대하고 있던 빙구단이 많은데 그걸 요즘에 지금 불법 체인점이 해주고 있어갖고. 아니 그리고 나도 그 영상들을 보는데 아니 편집을 개 잘해. 그러니까 편집을 잘하는 것도 그러니까 편집점이 기가 막혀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나는 영상 이런 스토리 같은 것들을 영상에 담을 때는 무조건 이 흐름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. 근데 이 흐름이 기가 막혀.
막 루즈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빠르지도 않아. 맞아. 이 호점 맛있어. 어 체인점 영상 보셔도 돼요. 예. 그쵸. 그 조만간에 시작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제 올라가는 것들은 초반에는 아마 노래 영상들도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초반에 노래 영상 같은 거나 노래 콘텐츠들도 올라갈 것 같고 아마 자리가 잡혀 갖고 이게 제대로 굴러가면 흑백싱어도 편집해서 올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예. 언제부터 시작일지는 회의를 좀 해 봐야 될 것 같아서 확정하면은 공지로 올려놓을게요.
여기 사장님이 너무 깐깐해요.
미안해. 미안하다. 자꾸 그런 생각을 안 쳐야 한다. 앉아라.
앉아라.
제발 앉아주세요.
제발 앉아주세요.
앉혀야 한다. 앉아라. 제발 앉아주세요.
여기 앉아보세요.
이 자리에 같이 앉아주시겠습니까?
<laughs>
눈 눈을 눈을 부릅뜨며.
앉아줘. 앉아줘.